자, 안녕하십니까. 무사시노 프라모델 무사시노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RG 사자비 panel line 그을 때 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곡면 panel line을 새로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포기하겠다고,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어, 좀 알아봤는데 제품이 그 곡면을 이제 panel line 그을 수 있는 게 곡면이 없었어요. 뭐 있어 봤자 음, 공, 곡면으로 된 템플릿이 있긴 한데 너무 힘들어서 그거는 패스했고, 근데 이제 이게 좀 보니까는 건프라이머에서 이 곡면 panel line 가이드를 어, 개발 중에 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체험단을 모집하길래, 아, 제가 이런 프라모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많이 필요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다 했더니 제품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시제품입니다. 지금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고 개발 중인 제품인데, 어, 처음 뜯어보는데 저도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방사형으로 생겨가지고 곡면을, 곡선을 이쁘게 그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테이프죠. 일단 반투명, 반투명하다고 해야 되나? 투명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이제 푸른빛이 도는 투명한 필름지인데, 건프라이머 제품은 써봐서 알지만 어, 이렇게 얇은 투명한 재질의 제품이, 제품이어도 잘 조절만 하면 이쁘게 그을 수가 있긴 해요. 몇 번 소개시켜 드렸죠, 제가 건프라이머 제품은. 우선 주목할 게 곡선 가이드입니다. 곡선 가이드. 자, 이거를 제가 설명을 좀, 사장님한테 설명을 좀 들었는데, 음, 설명 드리면서 안 건데, 어, 이 건프라이머 사장님도 제 채널을 좀 즐겨보고 계시고 관심 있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어, 신기하기도 하고 어, 놀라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어, 이런 아직 팔지도 않는 개발 중인 제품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제가 또 따로 돈을 받거나 광고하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 제품만 하나 받았어요. 한번 시제품이고, 요거는 공개적으로, 예, 모건 카페 있죠. 모건 카페 게시판에 사장님이 공개적으로 이제 체험단을 모집해서 제가 거기에 신청해가지고 신청, 어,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특별한 광고 같은 건 아닙니다. 음, 제가 이제 써보고 후기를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은 제가 필요해서 달라고 했어요. <laughs> 아, 참, 그래서 건프라이머 사장님도 제 채널을 좀 평상시에 보고 계셨다고, 어, 그 사자비 panel line 곡선 제가 어려워하는 거를 보시고 꼭 한번 제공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말씀해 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한번 볼까요? 음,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설명을 듣긴 들었는데, 자, 보자. 이게 보니까는 분할이 많이 돼 있잖아요. 요거를 하나씩 뜯어서 쓰는 게 아니라 원하는 길이만큼 쓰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제가 요런 파츠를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곡선 파츠를 일단 실험 먼저 해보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이제 사자비에 써야 되니까 이렇게 먼저 한번 대보고요. 아, 아, 요렇게 하니까 딱 되는구나. 이 자쿠 허벅지거든요. 자쿠 허벅지에 요렇게 줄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보니까는 되는 것 같거든요. 한번 실제로 대봐야지. 아, 이게 그냥 떨어지는 건 아니구나. 선만 그어져 있는 거구나. 칼로 잘라서 써야 되나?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한번 모양을 내볼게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곡선을 만드는 거에는 괜찮네요. 곡선 테이프를 쓰, 이게 필요하긴 하겠네요. 이 제품이 앞으로 계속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결론은 이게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시제품 두 번째 시제, 시제품이고 첫 번째 시제품이 이제 기존에 이런 마스터 가이드처럼 은박으로 어, 돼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처음 나온 시제품은 요걸로 잘 바꾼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제가 어, 듣기로는 앞으로 건프라이머 제품, 그러니까 마스터 가이드라든지 이런 것들이라든지, 예, 요, 요런 쪽으로 한번 계속 생각, 생산을 해보려고 생각 중이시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밑에가 좀 보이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니까 이게 조금 밑에가 안 보여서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밑에가 안 보이는 게 답답해서 조금 비싸도 요런 하이큐 panel line 테이프 쓰는 거고요.
안 보이는 게 답답해서. 지금 요거를 적용시켜 봤는데 다른 것도 한번 적용시켜서 음, 마지막에 먹선까지 넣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써보니까는 이 제품이 손으로 건드리면 절대로 안 돼요. 손으로 건드리는 거랑 손 안 건드리는 거랑 접착률이 천지 차이입니다. 이게 그냥 핀셋으로만 떼어서 마지막까지 핀셋으로 붙이는데 성공하면은 점착력이 굉장히 조-, 좋아요. 근데 손 한번 닿으면은 어, 접착력이 확 떨어지는 것 같네요. 자, 여기에 이제 주-, 선을 한번 그어서 곡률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바깥쪽은 요거 이제 건프라이머 극세도로 해보고, 이 안쪽은 요거, 어, 비엠씨 패널 라이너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둘 다 영 점 이 밀리미터에 대응하는 거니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죠. 어, 이것도 잘 쓰니까 괜찮네. 비엠씨 패널 라이너. 자, 요거는 이제 아까 프라판에다가 이제 곡선 가이드를 이제 적용해서 곡선을 그어본 건데, 요쪽이 그 건프라이머 극세도, 요쪽이 비엠씨 패널 라이너로 그은 건데, 곡선 자체는 굉장히 이쁘게 그려져요, 사실. 이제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적용시킬지는, 파츠에 어떻게 적용시킬지는 사용자의 스킬이라든지 느낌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좀 완만한 곡선, 지금 허벅지, 어, 외장 부분인데, 사자비 허벅지 외장 부분인데, 요런 부분에는 충분히 이쁘게 적용시킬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한다 치면, 그죠? 아무 문제 없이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에는 panel line을 새로 긋지는 않을 거라서 지금 긋지는 않을 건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용시키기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조금 곡선이 급하거나 어, 불규칙한 정원이 아닌 경우에는 조금 스킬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이거 딱이다. <laughs> 야, 이 사자비, RG 사자비 뒤통수인데, 뒤통수 장갑인데요. 음, 지금 보니까 요, 여기가 상당히 그 정원에 가깝네요. 곡률이 타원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어, 제가 여기를 곡면 그 panel line을 긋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이게 지금 보니까 돼요. 곡률이 나옵니다. 이게 어, 지금 여기서 보이시죠? 희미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대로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몇 번을 써야 되는지 어, 외우고 있으면은 다음에 써먹을 때 좋겠죠. 그래서 보니까 이쯤이던데 사 번, 사 번이구나. 자, 요게 이제 곡면 찾는 요령이 제가 이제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 어, 이 끝점에서 이게 지금 칸칸이 있죠. 칸칸이 있는데, 자, 이렇게 끝선을 대봤을 때, 예, 중간까지 약 구십 도까지 곡률이 맞으면 맞는 거거든요. 어, 이 사자비 뒤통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요 가이드에서 사 번엔, 사, 네 번째 줄에 있는 곡률이 몇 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딱 맞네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반가운데 딱 내가 고민하던 위치에 적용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네요. 사자비 뒤-, 뒤통수에 그 panel line을 만들어서 분할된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어, panel line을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곡면 테이프로 지금 맞는 곡률을 찾았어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반대편에 여기까지 곡선을 한번 그어보려고 합니다. 첫 길은 아무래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요 비엠씨는 첫 번째 길 낼 때는 정말 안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제 느낌엔, 저, 저한테는 그래요. 저는 이거 처음에 길내기 용도로는 절대로 안 쓰-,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많이 미끄러집니다. 철필이나 아니면은 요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첫 길만 잘 내줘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제가 지금 요 사자비 만들면서 지금 최고 신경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laughs> 제가 제일 포인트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시제품까지 구해다가 지금 이거 panel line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바로 삐져나가네, 이걸로 하니까. 사실 이쪽 마무리가 안 좋긴 했지. 아, 이게 좀 곡률이 딱 들어맞지가 않아서 약간 애로사항이 있긴 하네요. 내가 곡률을 잘 못 찾은 건가? 만약에 맞는 게 있다고 해도 이렇게 찾기가, 찾기가 어려워서는 조금 곤란할 것 같습니다. 요런데, 요런데 이제 적용하기에는 조금 스킬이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요렇게 조금, 음, 쉬운 데는 굉장히 좀 쉽고 깔끔하게 적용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잘 들어갔거든요. 이 부분 같이 제가 이제 제 스킬 미스로 어, 패널 라인이 삑사리 난 경우로 제외하면은 이 정도면 곡선도 어, 상당히 예, 깔끔하게 만들어진 것 같고, 이 부분이 좀 끝부분이 제가 이제 테이프를 조금 짧게 쓰다 보니까 제대로 좀 어설프게 마무리가 돼서 약간 삑사리가 났거든요. 사포로 좀 다듬어 보고, 지금 원래 여기를 지금 에나멜을 넣으면 안 되는데 도색을 마무리하고 넣어야 되는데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예, 한번 넣어봤습니다. 도색을 다 하고 이거를 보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죠. 도색을 안 한 상태니까 지금. 자, 사자비 뒤통수에 곡면 마스, 곡면 panel line 가이드를 이용해서 예, 곡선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panel line 그 밑에 쪽은 좀 다른 색으로 분할 도색을 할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는 좀 색깔이 달라지겠죠? 예, 여기는 그래서 나중에 곡면 마스킹으로 마스킹을 할 거고요. 패널 라인이 이쁘게 들어갔는지 보는데 이 삑사리 난 건 조금, 음, 나중에 수정을 하겠습니다. 곡선이 완벽하지는 않았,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여기 나눠서 했죠, 가운데를 중심으로. 그래서 조금 저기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 이제 완벽한 원이 아닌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이, 이 곡선 가이드는 정원을 상정으로 해서 상정해서 각도가 이제 곡, 곡률이 정해져 있는 건데, 어, 솔직히 이 우리가 이제 건프라 곡선 이런 파츠들을 적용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정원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필요했던 부분은 요런 이제 요렇게 곡선이 완전히 된 그 파츠에 panel line을 이렇게 곡선으로 넣고 싶을 때 좀 이쁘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 조금 요런 부분같이 좀 완만한 거는 좀, 음, 할만해요. 예, 요거, 요런 것도 마찬가지고 요런 부분도 부분 부분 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런 부분 할만한데, 요렇게 좀 곡선이 길게, 예, 필요한 부분은 정원이 아닌 경우에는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예. 어, 그런 거는 조금 제가 생각해도 이거를 완벽하게 충족시키긴 힘들 것 같아요. 이런 그 제품으로. 뭐 이거는 템플릿도 마찬가지죠. 템플릿도 이거 이런 부분을 백 퍼센트 충족시키긴 힘들고, 그래도 이제 요령껏 사용하면은, 예, 필요한 제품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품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더라도 저는 사서 쓸 것 같아요. 제품으로 한 장이 만약에 들어있다면은, 어, 좀 너무 금방 쓸 것 같은 기분도 좀 들고요. 그래서 오늘 건프라이머에서 개발 중인, 개발 중인 겁니다. 파는 거 아닙니다. 요 곡면 panel line 가이드 어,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를 리뷰한다고 할 만큼 능숙하게 다루지를 못해서 어설픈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느낌 정도, 어, 문제점이라든가 좋은 점 이런 것들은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음, 아직 개발 중인 제품이니까 앞으로 어떻게 더 보완돼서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제품이 지금 이 상태로도 필요하긴 해요. 어, 많이 찾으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마. 이런 게 있다는 거 좀 알려드리고, 저도, 어, 나머지 사자비 제작기에서, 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계속해서 적용해 나가면서 한번 저도 느낌이라든지, 어, 얼마나 유용한지 그런 것들을 계속 판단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